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인쌤이에요. 뿅! 여러분, 오늘 선생님이 수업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날씨가 굉장히 안 좋네요. 날이 굉장히 흐리고 비도 추적추적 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의 수업이 다소 지금 보시죠? 잿빛인 거 약간 <laughs> 칙칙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선생님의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의 날에는 굉장히 화창하고 예쁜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진도에 나가기 전에 선생님이 하나만 좀 이야기를 해줄게요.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선생님의 수업 설문지에다가 굉장히 많은 질문을 남겨줬더라고요. 사실 그 전에도 선생님이 매 수업 시간마다 질문 좀 남겨주세요 했는데 그 전에는 그닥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치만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문법을 배운 만큼 여러분들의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답글을 다 달아놨습니다. 그 답글은 구글 클래스룸 지난 시간 수업에서 비밀 댓글을 봐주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지난 시간에 선생님 저 질문했어요 하는 친구들은 꼭 지난 시간 비밀 댓글을 확인해 주길 바랄게요. 그리고 사실 질문에 대한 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 노래 추천을 해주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에도 선생님이 되게 고맙다고 답글을 달아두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에도 비밀 댓글을 달아놓거든요. 그리고 선생님이 꼭 이 친구한테는 답글을 해줘야 되겠다 하는 친구들이 몇몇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에게도 선생님이 답글을 남겨주고 있으니까 비밀 댓글을 좀 확인을 해주길 바랄게요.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선생님 왜 제 글에는 비밀 댓글 안 달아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100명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모두 모두에게 하나하나 비밀 댓글을 달아주지는 못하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은 선생님한테 노래를 추천해주거나 아니면 질문을 남기거나 아니면 선생님의 답글이 필요한 친구들에 한해서 선생님이 우선적으로 답글을 달아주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답글을 달아주지 않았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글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글을 안 읽는다거나 그런 게 전혀 아닙니다. 사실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선생님한테 내는 수업 설문을 다 보면서 밑줄까지 그으면서 확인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떤 멘트들을 했는지, 선생님한테 어떤 말들을 했는지, 어떤 애교를 부리고 어떤 또 사랑스러운 말들을 했는지 다 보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을 항상 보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말들에 귀 기울이고 있다는 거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또 어떤 수업을 나갈 거냐면요. 이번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문법 두 번째, 바로 to부정사인데요. 이 to에 대해서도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한테 꼭 문법 같은 경우에는 필기를 해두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가급적이면 노트에다가 필기를 해두라고 했고 여러분들의 필기는 선생님이 과제로 나중에 확인을 하겠다고 했거든요. 지난 시간에 필기 잘 해줬죠? 오늘도 역시나 문법을 나가는 관계로 여러분들 to부정사에 대해서 열심히 필기를 해주면 되는데 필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선생님이 수업 끝에다가 선생님의 필기 영상을 올려놓을게요. 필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친구들은 선생님의 필기 영상을 보면서 참고해서 같이 따라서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수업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문법을 나가볼 건데요. 여러분 혹시 나 기회가 왔어.
어떤 기회인데?
콘서트 갈 기회! 예! 나 뭔가가 좀 필요해.
대체 어떤 거?
당 떨어졌어.
뭐?
먹을 무언가가 좀 필요해.
나도.
저기요. 저 시간 많아요.
네?
당신과 사랑을 나눌 시간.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뭔가를 설명해야 되는데 조금 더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싶을 때가 있어요. 자, 이렇게 꾸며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싶을 때, 이럴 때는 영어 단어를 뭘 쓰면 좋을까요? 네, 바로 영어 단어 to입니다. 이 영어 단어 to를 이용하면 여러분들이 설명을 할 때 꾸며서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영어 단어 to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배워볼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 단어 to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to는요, 원래 정식 명칭은 to부정사라고 이야기를 해요. 원래 이름이 to부정사예요. 근데 선생님이 아까 소개할 때는 to라는 단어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얘는 뜻이 뭐라고요? 그렇죠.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라는 뜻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얘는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해주는 역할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이게 과연 무슨 말인 건지 우리가 아까 전에 선생님이 또 이상하게 연기했던 그 문장들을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보면서 배워볼게요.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주어하고 동사를 먼저 찾아서 먼저 적어줘야 해요. 알겠죠? 자, 그럼 주어하고 동사를 먼저 찾아볼까요?
나 생겼어. 이거죠. 나 생겼어 라는 말이에요. 근데 생겼다가 그냥 생기다가 아니라 기회가 생겼다예요. 자, 여러분 기회가 생기다 라는 말은요, 영어로 have a chance 혹은 get a chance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 기회가 생겼어는 have a chance 혹은 get a chance를 써주면 되는데요. 자, 주어가 I고요. 그 다음에 have a chance로 써볼게요. Have a chance. 나 기회가 생겼어. 자, 그럼 선생님은 기회가 생겼어까지 써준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뭘 써야 되는 거냐면 아까 전에도 질문에서 그랬죠. 나 기회가 생겼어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아, 대체 어떤 기회? 라고 물어봤었어요. 어떤 기회냐면 콘서트 갈 기회예요. 그냥 기회가 아니라 콘서트 갈 기회예요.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선생님을 만날 기회, 놀 기회가 아니라 콘서트 갈 기회인 거예요. 기회긴 기회인데 콘서트를 갈 기회인 거예요. 자, 이렇게 꾸며주는 말들을 써야 되는데, 자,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영어로 말을 하거나 아니면 영어로 문장을 쓸 때 좀 주의해야 되는 게 두 번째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아까 선생님 주어 동사를 꼭 써야 된다라고 얘기했죠. 두 번째로는 뭐냐면 항상 이렇게 꾸며주거나 부연 설명해주는 말들은요, 뒤에다 쓰는 거예요. 뒤에. 자, 그래서 여기도 보면 I have a chance긴 chance인데 어떤 찬스냐면 콘서트 갈 찬스라고 해서 이 콘서트 갈이라는 부연 설명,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해주는 건 여기 뒤에다가 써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말 같은 경우에는 앞에 썼죠? 갈 기회 해가지고. 근데 영어에서는 기회, 갈이라고 뒤에서 써줘야 돼요. 자, 그러면 콘서트 갈인 건데 할, 하는 이라는 말을 만들려면 to를 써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to를 써주고, 근데 뭐 할 거냐면 갈 거예요. 자, to 다음에 그러면 단어 go를 써줍니다. go. 어디를 가요? 네, 콘서트를 갑니다. 나 콘서트 갈 기회가 생겼어 라는 말이 됩니다. 다시 볼게요. 나는 가지고 있어요. 생겼어요. A chance. 기회가요. To go. 갈. 갈 기회가 생겼어요. 자, 어디로 가냐면요, 콘서트를 갈 기회가 생겼어요 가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선생님이 연기했던 예문을 한번 또 영어로 말하거나 쓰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나 당 떨어졌어. 먹을 무언가가 필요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또 주어하고 동사를 먼저 봐야겠죠? 주어는 뭐예요? 네, 나고요. 동사는 필요해요. 자, 나 필요해부터 씁니다. 그러면 영어로 I need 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쓰고요. 필요하긴 필요한데 뭐가 필요하대요? 무언가가 필요하대요. 자, 무언가는 영어로 뭐죠? Something. Something입니다. I need something. 나 뭔가가 필요해. 근데 어떤 무언가냐면요. 먹을 무언가예요. 놀 무언가도 아니고요. 내가 뭔가 때릴 무언가도 아니라 먹을 무언가가 필요한 거예요. 자, 먹을. 또 역시나 뭐뭐 할, 하는이라는 의미를 가지면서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어요. 무언가라는 말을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죠. 자, 그러면은 또 역시나 여기다가는 어떤 단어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To, 꾸며줄 수 있는 to를 씁니다. 자, to를 써서 여기 something을 이렇게 꾸며주는데 이번에는 뭐 할 거예요? 먹을이에요. 먹을. 자, 먹을. 먹다를 또 여기다 써줘야 되겠죠? 영어 단어 eat. 자, 이렇게만 써주면 끝입니다. I need something. 나 무언가가 필요해. 뭐가 필요하냐면 먹을 무언가가 필요해가 됩니다. 먹을 무언가가 필요해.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라는 의미를 가져서 먹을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이번에는 세 번째 예문을 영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쪽이랑 사랑을 나눌 시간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시간이긴 시간인데 사랑을 나눌 시간이라고 또 구체적으로 꾸며서 설명을 해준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도 주어하고 동사를 한번 찾아볼까요? 네, 저 시간 많아요예요. 저 시간 많아요, 많아요 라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영어로 말하면 시간을 많이 갖고 있다 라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영어로 일단 또 써보면 I. 자, 시간을 많이 갖고 있다, 시간이 많다라고 하려면 영어로는 have라는 단어를 써줘야 돼요. I have, 나는 갖고 있어요. 시간을 갖고 있는데 많은 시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많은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a lot of 혹은 much. 이게 바로 많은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I have a lot of time. 시간 많이 갖고 있어요 까지 썼어요. 자, 제가 여기까지 쓴 거예요. 자, 그럼 또 어떤 시간인 거냐? 시간이긴 시간인데 그쪽이랑 사랑을 나눌 시간이에요. 여기 뭐뭐 할, 하는이라는 의미를 만들면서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죠? 시간이긴 시간인데 사랑을 나눌 이라고 하면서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그럼 또 어떤 단어를 써야 된다고요? To를 써야 한다고요. 자, 여기에 또 그쪽이랑 사랑을 나눌이라는 부분이 쓰여야 합니다. 자, to. 자, 사랑을 나눌. 이거는요, 그냥 사랑을 만들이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쪽이랑 사랑을 만들. 그러면 만들다. 만들다는 영어로 make.
자, 뭘 만들어요? 사랑을 만들죠. Make a love. 누구랑요? 그쪽이랑요. 당신이랑요. With you. 누구누구랑 이라는 말을 하려면 with를 써야 하죠. 그래서 with you를 쓰면 됩니다. 자, 이걸로 또 다시 해석을 해보면 나는 갖고 있어요. A lot of time. 시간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근데 어떤 시간이냐면요. 만들 시간이요. A love. 사랑을요. 당신이랑 사랑을 만들 시간을 많이 갖고 있어요. 또 역시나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죠. 여러분 아직 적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여기 to부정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하는 건 뭐냐면요. 그냥 기회, 그냥 무언가, 그냥 시간이 아니라 콘서트 갈, 먹을, 그쪽이랑 사랑을 나눌 해서 꾸며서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은 다 to라는 to부정사가 꾸며주고 있다는 거. 이거를 꼭 명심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선생님이 이번에도 또 필기할 수 있는 시간을 줄게요. 그런데 여기에 선생님이 적어놓은 여기에 적어놓은 주의사항을 꼭 숙지하시고요. 그리고 또 이것도 이 주의사항도 여러분들의 노트에다가 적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이 부분을 적어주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문법 수업 잘 들었나요? 여러분, 질문이 생겼다면 수업 설문에다가 질문 남겨주는 거 잊지 말고요. 선생님이 꼭 비밀 댓글로 달아줄게요. 그리고 왜 오늘 배운 문법에 대해서는 문제를 안 풀지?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다음 시간에 선생님 문제풀이 영상 올려줄 거니까요. 그리고 오? to에 분명히 다른 쓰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뭐지? 라고 궁금하는 친구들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것도 다음에 차차 배울 겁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오늘 배운 to부정사에 대해서 열심히 필기를 해주고요. 혹시라도 선생님의 필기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눌러주고요. 그리고 오늘의 팝송을 듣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여기를 눌러주면 돼요. 선생님, 저는 이 두 개가 보이지 않는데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유튜브 앱으로 선생님의 영상을 보지 않아서 그런 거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선생님이 구글 클래스룸에다가 따로 영상을 올려놨으니까 그 링크를 눌러주면 됩니다. 알겠죠? 자, 오늘도 수업 너무너무 고생 많았어요. 고마워요. 안녕!